자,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, 바로 에프이는 삼이라고 하자. 그 다음에 f의 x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x 빼기 오, 뭐 큐원엑스라고 할까? 자, 이거는 네모로 나누어서 세모가 남는 문제지. 그래서 이걸로 나누었을 때 큐투의 x, 그럼 삼 차니까 나머지에다가 이렇게 써서 뭐 이제 알겠지 얘들아. 이 정도는 이 넣어주면 삼 나오니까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씨는 삼인 거, 에프이가 삼인 거. 그 다음에 f를 네모로 나누게 되면 여긴 나누어 떨어지고, 그러니까 요 녀석을 네모로 나누게 되면 여기 나누기 얘들아 이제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, 그럼 몫이 a니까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더하기 a, 그럼 이 에이 더하기 b의 x에다가 c 마이너스 a인데 얘가 x 빼기 오랑 똑같으니까 이 에이 더하기 b가 이 에이 더하기 b가 일이고 a 빼기 c가 오, 얘를 두 배 하면 사 에이 더하기 이 비가 이니까 c가 일이고 a는 육이고 b는 마이너스 십일이고, 그래서 a의 x제곱에 bx 더하기 c 이렇게 나머지가 되겠지. 얘는 뭐 많이 했던 거니까 부담 없이 넘어가도 될 것 같아.